시머스 비쿨에 도착한 일행은 역병 때문에 돌아가라는 권고를 받지만 룬과 정수를 얻어야 하기 때문에 이를 거절합니다. 이에 리엣은 검증되지 않은 사람에게 알려주기엔 역병으로부터 안전해지는 방법이 악용될 수 있으니 이 방법을 알고 싶으면 카로카와 프로프를 처치하고 의지를 보여달라고 합니다. 적과 전투를 벌여 승리하고 마을로 돌아가자 역병 치료제를 만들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듣고 그곳으로 이동합니다. 노인의 부탁으로 주변 나무 밑동을 처리하던 중 역병 포자를 들이마셔서 상태가 악화되는 바람에 치료를 받게 됩니다.
어때? 몸은 좀 괜찮은가? 미르나무 잎에는 역병을 내쫓는 힘이 있다네. 그뿐만이 아니야. 미르나무 잎의 효능이 한동안 몸에 머무르며 자네를 역병에서 보호해줄 걸세.
역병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괜찮은 거야? 당신은 누구? 그렇구나. 알겠어. 저는 판이라고 합니다. 이 친구와는 트라움의 오르테미스에서 만나 여기까지 동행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눈을 떠보니 저는 모든 기억을 잃은 채 병실에 누워 있었습니다. 유일하게 아는 것이라고는 제 이름이 판이라는 것뿐. 그마저도 저를 담당하던 의사에게 들은 것이긴 하지만요. 이 친구는 혼란 속에서 오르테미스를 방황하던 제게 함께 가자고 말해준 유일한 사람입니다. 엘라투스로 많은 룬 헌터가 모이고 있고 룬 헌터들은 정보력이 좋으니 어쩌면 제 기억에 관한 실마리도 찾을 수 있을 것이라면서요.
판의 상태를 알게 된 노인은 다음 행선지로 가기 위해서는 라말다를 처치할 수밖에 없다고 얘기합니다. 어쩔 수 없이 주인공은 라말다의 가지를 처치해 힘을 약하게 만들고 노인은 이들에게 라말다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10년 전 트라움의 연합군들에 의해 시작된 이 벨라투스 토벌전에 관해 알고 있는가? 이 전쟁은 실상 트라이아의 왕위 계승 다툼에서 비롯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세.
트라이아는 트라움 대륙의 11국가 중 가장 높은 수준의 문화를 갖고 있는 국가지만 겉으로 보이는 기품 있는 모습과는 별개로 왕위 계승을 놓고 내부적으로 벌어진 암투는 품위와는 거리가 멀었네. 누가 다음으로 왕좌에 오를 것인가를 두고 트라이아는 두 개의 분파로 나눠져 다툼을 벌였어. 변혁을 원하던 자들은 파비나 왕자를, 정통성을 추구하던 자들은 로비아 왕자를 중심으로 결집했지. 정치 관료들은 서로의 의견을 관철시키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어. 중립을 지켜야 했던 왕과 왕비는 오히려 이 싸움을 부추겼고 그들은 각자가 옳다고 믿는 것을 위해 서로에게 칼을 겨눴네. 치열한 정치적 공방전 끝에 승기를 쥔 건 울든 왕과 파비나 왕자를 벨라투스로 추방하는 것에 성공한 왕비 라말다였어. 라말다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네. 보란듯이 연합군을 조성해 로비아 왕자를 대장으로 삼고 벨라투스 토벌을 외쳤지. 하지만 연합군이 출정하면서 트라움 대륙의 전 국가가 벨라투스에 숨겨져 있던 룬과 정수를 목도했고 모두의 욕심으로 연합은 순식간에 와해되었어. 이 소식을 들은 라말다는 급히 벨라투스로 출정했으나 그녀도 전쟁통에 퍼진 역병을 어찌할 수는 없었다네.
여왕 라말다와 이곳의 라말다는 동일인물이었고 여왕 라말다를 처치한 일행은 노인으로부터 마을에서 쉬어가기를 권유받게 됩니다.
아, 이 차 정말 맛있는데?
룬 헌터라면 응당 조디악을 겪었겠군. 조디악은 정말 신비로운 현상이지. 과거에는 나 역시 룬을 연마했고 조디악을 통해 태초의 신성에 닿는 것을 기쁨으로 여겼던 적이 있었다네. 하지만 어느 순간 깨닫게 됐지. 조디악은 그저 머나먼 과거의 산물에 지나지 않는다는 걸. 지금 당장 눈앞에서 빛나는 별이라 해도 사실은 아주 오래전에 이미 사라졌을 수 있음을 자네들은 이해할 수 있겠나? 나는 내가 존재하지도 않았던 과거의 일을 들여다보려고 너무 오랜 시간 애쓰느라 정작 현재는 안중에도 없었던 거야.
그러니 과거에 너무 연연하지 말게. 현재를 살아. 지금의 자네들을 깊게 탐구해보게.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 몰두하게. 그것만이 자네들을 진정한 자유로 이끌어줄 것이라고 난 그렇게 믿네.
주인공들은 이제 시머스 비쿨과 이별을 해야 했고 노인 또한 이별을 고합니다.
살비스님, 니비스 산맥 쪽에서 수상한 움직임이 있다고 합니다.
어? 왜 이렇게 경계가 심하지? 무슨 일 있나?
누구냐? 신원을 밝혀라!
그만두게. 역병체였다면 저런 반응일 리 없지 않겠나. 트라움에서 넘어오신 분들입니까? 우선 이쪽으로 오시지요.
아드메나 안전지대에 도착하자 촌장은 최근 들어 역병체가 거주지까지 침입해서 주민들이 예민해졌고 서로를 도우는 게 좋지 않겠냐며 식량과 대피하지 못한 주민을 구해달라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경비대장이 역병에 걸렸고 이대로는 마을이 위험해질 수 있어 역병 군체를 제거합니다.
잠시만요, 룬헌터님. 지금 뒤에 있는 건 뭡니까?
재림이, 그분의 재림이 다가온다. 그분은 죽은 자들에게 생명을 주고 우리를 당신의 왕국으로 이끌 것이다. 오직 믿음만이 구원을, 불신에는 영원한 죽음뿐.
그는 역병체인 이교도였고 이 일을 책임지기 위해서 미르나무 잎을 구하러 가던 중 예전에 만났던 정체불명의 남자와 마주칩니다.
웬 놈이냐?
이런, 무슨 일로 소란인가 했더니 뭔가 오해가 있었던 것 같군요. 다들 무기를 거두세요. 이분께서 이런 대접을 받으셔서는 안 됩니다. 파비나 트라이아, 칼리쿠르다의 영웅을 뵙습니다.
파비나는 아드베나를 도우러 왔다며 이 근방 수색을 부탁합니다.
아, 세상에 이렇게 반가운 손님이! 아, 우리 모두 당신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가 너무나 큰 어려움 속에 있었기에. 여러분, 파비나님이 오셨습니다. 신께서는 우릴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모두 안전합니다.
알고 보니 파비나가 마을에 룬 방벽을 펼쳐서 마을을 지켜주었고 확장한 지역의 주민들을 돕기 위해 도착한 그곳에는 이교도가 침범해 있었습니다. 이에 파비나는 이교도와 역병 사이에 연결고리가 있을 것 같다며 조사를 하게 되는데 아드베나의 깊은 곳에 이교도의 근거지와 실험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알게 되고 근거지를 조사하며 세례받는 자들을 처치하던 중 마주친 광휘의 세례자와 전투를 벌여 승리합니다. 목걸이는 로비아 왕자가 가지고 있던 트라이아 왕가의 것이었고 이 사실을 니비스 산맥에 있는 주둔지에 가서 자세히 이야기해보자며 파비나를 따라 이동합니다. 주둔지에 도착한 일행은 파비나의 측근들을 만나고 파비나는 자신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 제 이름에서 짐작하셨으리라 생각하지만 저는 트라이아의 왕자이자 울든 왕의 양아들입니다. 로비아와 함께 왕위 계승을 놓고 경쟁했으나 트라이아의 혈통을 잇지 않은 제게는 모든 것이 역부족이었습니다. 결국 라말다 왕비에 의해 벨라투스로 추방된 후 벨라투스 어딘가에 있을 울든 왕을 찾아 헤매며 여기에 숨어 살았죠. 그러다 10년 전 트라움 연합군에 의해 벨라투스 토벌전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전쟁의 그림자를 따라 연합군들의 혈투가 벌어지고 있는 곳까지 도달했습니다.
그리고 목격하게 되었죠. 갑옷으로 무장한 어떤 남자가 무언가를 소환해 이 땅에 저주를 내리는 장면을. 그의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역병에 몸부림치며 죽어갔고 그렇게 벨라투스는 역병의 땅이 되었습니다. 그 남자가 전장에 쓰러진 로비아 왕자를 납치해 어디론가 데려간 뒤부터 저는 그의 행적을 쫓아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살비스. 무슨 목적인지 알 수 없으나 벨라투스에 지속적으로 역병을 퍼뜨리는 악한입니다. 저는 살비스에 대응하기 위해 의용군들을 모았고 벨라투스 전역을 돌며 그를 막을 단서를 찾았습니다. 마침내 조사 과정에서 니비스 산맥에 신의 힘이 담긴 그릇인 아르마가 잠들어 있었음을 알 수 있었는데, 살비스는 아르마에 담긴 질병의 신 베스페르의 힘을 이용해 역병을 퍼뜨렸던 것이었죠. 얼마 전 일어난 아드베나의 이교도 사건을 보고 저는 그가 이교도 레다니모의 배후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역병과 관계 있으면서 로비아의 생사에 대해 알고 있는 인물은 살비스밖에 없으니까요. 아무래도 그는 레다니모를 거대 역병 군단으로 만들어 트라움을 습격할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아르마를 찾아 역병을 거둬들이고 살비스와 레다니모를 무력화하고자 합니다.
그는 살비스를 처단하는 것으로 이 일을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얘기를 하던 도중 글라치족이 습격했고 이에 리암은 족장을 처치하고 에릭슨은 아르마를 사용해서 판의 기억을 찾는 건 어떻겠냐고 권유합니다. 족장을 처치했지만 이와는 별개로 creature들이 이상하다며 조사해달라고 합니다. 알고 보니 지금껏 글라치족은 새로운 creature와 대립하고 있었고 creature 제왕인 불커스를 처치하자 숨겨져 있던 신전이 나타났는데 그곳에는 놀랍게도 타락한 울든왕이 있었습니다.
아버님, 이럴 수가. 어째서 이런 모습으로 다시 만날 날을 얼마나 얼마나 기다렸는데.
최상층으로 슬픔에 빠진 파비나와 함께 올라가자 살비스를 마주칩니다.
응?
아니, 자네는...
살비스!
살비스를 쫓아가려 했으나 아프로스의 기사단이 막고 있었고 그곳에선 살비스와 크리스턴이 모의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오랜만이군, 룬 헌터야. 이런 곳에서 마주하게 되다니 이것 또한 인연이라면 인연이겠지. 자네가 뭘 쫓고 있는지 명확히 알 수 없으나 우리는 서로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고, 난 양보할 생각 없고 그건 자네도 마찬가지 아니겠나. 그렇다면 승패를 가릴 수밖에. 만만치 않군. 좋아, 인정하지. 자네에게는 분명 재능이 있어. 젊고 탁월하며 앞만 보고 달릴 수 있는 용기가 있지. 하지만 뛰어난 젊은이들일수록 간과하는 것이 하나 있다네. 발길이 이끄는 대로 가다가도 가끔씩은 뒤를 돌아보게나.
들어가시죠.
네, 감사합니다. 정신 차려. 눈 좀 떠봐. 일어나, 어서.
안 되겠어요. 잠깐만요.
정신을 차려보니 시체가 살아 움직이는 현상이 발생했고 일단은 파괴된 수감시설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교도가.